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책이 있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분 하정우 씨 좋아하시나요? 하정우 씨가 책을 쓰셨더라고요. 네, 걷는 사람 하정우. 많이 걸으시고 걷기를 정말 좋아하셔서 제가 이 책을 읽는 내내 감동을 받았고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하정우 씨가 걷기를 얼마나 좋아하냐면요. 강남에서 김포공항까지 8시간 동안 걸어간 적도 있고 무명 시절부터 하루 3만 보, 많게는 하루에 10만 보까지 걷는 걷기 매니아라고 합니다. 특별한 일이 없으면 출퇴근 거리는 걸어 다닌다고 하고 또 걷기를 주제로 책을 낼 정도니 걷기가 하정우 씨 인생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큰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정우 씨 그림도 잘 그려서 뉴욕에서 전시회도 하고 다재다능한 것 같습니다. 본인을 소개할 때 영화배우, 영화감독, 그리고 걷는 사람이라는 프로필로 소개하는데요. 자기 자신을 걷는 사람으로 소개하는 모습이 참 재미있었어요. 이 책을 보니 걷기에 대한 열정이 느껴졌고 저 또한 덩달아 걷고 싶어졌는데요. 또 이 책이 좋은 게 걷기에 대한 팁이 나와서 참 좋았어요. 걸을 때는 문제 없지만 정말 힘들 때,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 그런 번아웃이 왔다고 하잖아요. 그냥 시간을 흘려보내기 쉬운데 하정우 씨는 이럴 때도 걷고 있었더라고요. 번아웃이 왔을 때 그를 움직이게 하는 그만의 팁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정말 힘들 때, 번아웃이 왔을 때 우선 이렇게 자신을 설득해보는 것은 어떨까? 너무 오래 누워있으면 허리와 머리가 아프니 침대에서 살짝만 일어나 보자. 몸이 반항하면 안심시켜준다. 아, 걱정하지 마. 지금 이렇게 힘든데 땀 흘리며 걷자는 건 아니니까. 그저 살짝 몸을 일으켜 앉아보자는 것 뿐이야. 아기 다루듯이 자기 자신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괜찮아. 뭐 많이 안 시킬 거야. 여기까지 몸이 말을 들으면 상반신만 일으켜 앉을 자리에 대해서 한번 협의해본다. 나 같은 경우는 조금 움직여서 런닝머신 위에 걸터 앉는다. 물론 소파도 있고 침대 모퉁이에 앉을 수도 있지만 런닝머신까지만 움직이면 약간은 깨어난 기분이 든다. 거기 우두커니 앉아서 방 모서리를 바라보며 멍이라도 때린다. 서서히 잠이 달아나고 정신이 돌아오면서 엉덩이가 뻐근해진다. 그러면 앉아있는 것도 어쩐지 지겨워진다. 운동화를 신고 런닝머신 위로 올라가 좀 걸어볼까 하는 생각이 스멀스멀 차오른다. 런닝머신 위로 올라가 전원 스위치를 켜고 다리를 움직여본다. 한 걸음 내디디면 다음 걸음을 내디딜 수 있게 되고 그 걸음이 다음 걸음을 부른다. 그러면 이내 속도를 조금 더 내고 걷고 싶어진다. 스피드 버튼을 올리고 파워워킹을 해본다. 몸에 기분 좋은 열기가 퍼지면서 방안이 좀 갑갑하게 느껴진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나는 침대에 누워 꼼짝도 하고 싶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신기하게도 집 밖으로 나가 제대로 걷고 싶다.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다가 작은 일 했는데 그게 성취감이 있었을 때 조금 더 해볼까 조금 더 해볼까 하면서 많은 일을 하게 될 때 하정우 씨도 자기를 좀 걷게 만드는 절차들을 재미있게 책에 적어 놓았더라고요. 우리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는 자기 자신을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서 또 원래 우리가 했던 그런 루틴들로 돌아오려는 그런 도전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추워졌잖아요. 정말 추운 날은 아무것도 하기 싫고 하던 운동도 그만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데요. 운동을 하던 안 하던 시간은 갑니다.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시간이 한두 달 흘러서 아, 그때 운동하길 잘했다, 추웠지만 잘 이겨내길 잘했다 하고 자기 자신을 칭찬해 줄 날이 올 거예요.
우리 시간은 그냥 가기 때문에 우리 이 시간을 허투루 쓰지 말고 알차게 열심히 걸으면서 운동하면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기 싫을 때 그리고 자기 자신을 이 하정우 씨처럼 조금씩 조금씩 아기 다루듯이 움직이게 하는 자기 자신만의 루틴들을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운동하기 힘들 때 동기부여 책, 하정우 씨 책 한번 읽어보시고 힘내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많이 걷는 하루 되세요. 안녕!